그다음 여섯 번째, 이제 거의 끝나가네요. 학교별 특례 입학 준비. 이제 이건 이제 그 로컬 학교 다니는 경우는 일단 오늘은 이제 요 경우가 없으니까 이건 나중에 혹시 뭐 어머님들이나 뭐 말씀을 해주시고요. 금방 우리 이제 인터 다녔던 그 우리 정혁이 학생이 이제 그동안 삼 년 이렇게 해보니까 여기 이제 여러분들 이제 오늘 여러분이 이제 요, 요 부분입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학교 생활 포함을 해서 이렇게 삼 년 과정을 한번 좀 이렇게 한국에서 오시려고 하는 분들이라든가 지금 중국에 있는 후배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학교 생활 포함해서 한번 차분히 삼 년 과정을 좀 요점 정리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우리 정혁이부터 한 말씀.
음, 먼저 인터 그 국제학교 말씀하셨는데 국제학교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음.
그 영국계 국제학교도 있고 그리고 미국계 국제학교도 있고 그리고 그 둘이 되게 배우는 교육 과정이라는 게 되게 천차만별이거든요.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비라고 그 했는데 아이비 과정이 뭐냐면 그러니까 A, 에이피랑 A 레벨 이런 거 잘 아실 것 같은데 그런 대학 가기 위한 진학 과정이라 보시면 돼요. 그냥 국제 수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아이비가 이 년 과정이에요.
음. 음.
이 년 과정이고 여섯 과목을 선택할 수 있고 사십오 점 만점에 여섯 과목에 여섯 과목 일, 아니 한 과목당 칠 점이고 거기다 이랑 티오케이 이렇게 해서 삼 점 더해서 사십오 점인데 이게 과목을 되게 다양하게 고를 수 있어요.
음. 음. 음.
그게 그룹, 과목이 그룹별로 여섯 그룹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음.
첫 번째 그룹에는 모국어 선택할 수 있고 영어나 아니면 국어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 그룹에서는 제이 외국어, 세 번째는 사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경제나 경영 이런 거 공부하실 수 있고 세 번째에서는 과학, 다섯 번째 수학, 그리고 여섯 번째는 원래는 예체능 쪽인데 예체능 쪽 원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 그냥 일부터 오 그룹에서 다시 고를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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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하이 레벨이랑 스탠다드 레벨로 나눠져 있고 하이 레벨이 되게 어려운 조금 더 깊이 배우는 과정이고 스탠다드는 조금 얕게 배우는 과정인데 여섯 과목 중에 세 과목은 하이 레벨, 세, 어, 세 과목은 스탠다드 이렇게 골라서 공부하는데 굉장히 배우는 내용이 되게 심도 있고 난이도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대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과, 그런 내용 같은 게 아마 다 그 과목별로 커버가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즘 대학 상위권 대학들이 아이비를 굉장히 많이 쳐주고 있다고 들었는데 특히 연세대학교는 굉장히 아이비 좋아하는 걸로 유명하고 <laughs> 그리고 정말 힘든 이 년 과정이지만 정말 꾸준히 열심히 성적 잘 받으면 진짜 상위권 대학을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교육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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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럼 이 부분에서 좀 우리 질문사항, 우리 정혁이 얘기한 거 없습니까? 뭐 학교 생활 관련해서. 아, 우리 현정이가 이제 지금 이제 학교는 이제 뭐 교과과정이 다른, 응?
네.
뭐 지금 학교를 뭐 자기했는데 뭐 궁금사항 뭐 이런 거 없어요?
어, 제 친구들이 말하는 걸 들었는데요.
음.
인터 다니던 친구들이 한국 학교, 그 한국 국제학교에 와서 한국 국제학교만의 수업을 다, 다시 따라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친구들은 아, 계속 하던 에이피나 잘할 걸, <laughs> 하던 에스에이티나 잘할 걸 이랬는데 어, 한국 학 대학교에 가기 위해서 한국 국제학교로 이렇게 전학을 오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인터에 계속 남아서 에이피랑 에스에이티 점수 잘 따서 대학에 진학하는 것이 좋을지 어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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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laughs> 네.
궁금하구나. 음.
네. 저는 그런 경우를 되게 많이 봤어요.
음.
그 저희 학교 다니다가 성적이 잘 안 나오는 아이들이 그런 겨- 그런 선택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음.
그게 한국 공- 한국 학교에서 공부하면 좋은 점이 지필공사 아 지,
음.
<laughs> 지필 공부를 할 수 있다.
지필고사에 굉장히 올인할 수 있다는
음.
음.
장점이 있으니까 괜히 아이비나 에이피 이런 데 시간 낭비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부모님들이 도, 도중에 돌아가신 아니 돌아가신 한국으로 돌아가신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자비로 학교를 다녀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선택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자기가 원하는 대학이 어디고 자기가 정말 서류 대학을 가고 싶으면 국제학교에 남아서 에이피나 아이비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자기가 지필고사를 중점적으로 보는 대학에 지원하고 싶은 경우에 거기 가고 싶은 경우에는 한국 대학을 아니 한국 학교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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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가 원하는 바에 따라서 다르다 생각합니다.
음. 자, 잠깐. 그 지금 여기 우리 정희 학생이 중간에 그 부모님이 이제 뭐 귀국을 하신 경우는 인터는 뭐 관계없나요?
어떤 게?
어떤 거요?
아니, 기간, 삼 년 특례 기간.
특례, 특례.
똑같아요. 그냥 대학교
똑같아, 똑같지.
같은,
대학.
예.
어,
근데 돌아가는 경우에 만약에 뭐 상사 주재원으로 나오셨다 이러면은 어, 회사에서 보조되는 학비 보조되는 부분이 있는데 인터 학비하고 일반 우리가 이제
음, 음,
그쵸. 거의 학비 때문에 옮기는 거죠.
한국 국제학교 학비가 상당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부모님이 부담을 못 해주시고 기임을 하시기 때문에 한국 이제 국제학교로 트랜스퍼를 하게 되는 경우가 되는 거죠.
음, 어, 예. 아, 근데 중간에 지금 이제 돌아가시는 경우라도 남아서 공부를 한다는 얘기를 들어서, 어,
그는 본인이 학비를 댈 수 있으면 그렇게 하는 거죠.
부모님 능력이 되니까.
일단 이제 그 특례 기준을 넘어섰을 경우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아, 그래서 그 이제 여쭤보는 아, 그러니까.
특례 안 되면 다 가죠. <laughs>
아, 그, 그, 그거 때문에. 그리고 저녁에는 그럼 이제 한국에서, 그러니까 중이를 마치고 온 건가?
네. 네, 중이 마치고 왔어요.
그럼 한국에서는 이제 어디 뭐, 그 어디 그 그냥 일반 중학교 다니다가 인터 다닌 게 아니고, 그지?
네. 네. 네.
그럼 바로 여기서 인터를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네.
제 주변에 그건 많아서 좀 한번 여쭤보면 이제 개인적인 일이지만 일반적으로 제 주변에 많아.
네.
여기 이제 그 이제 주재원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어, 나라에서 대주는 게 아니고 회사에서 대주니까
음. 네.
네.
대부분 선호를 이제 인터로 많이 이제 하시는데, 근데 인터 중에서도 뭐 어디 안 되니까는 뭐 우선순위 또 대기순으로 올리고 뭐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 주변에 보면은 이제 어쨌든 처음 뭐 육 개월, 일 년은 정말 막 힘들어하잖아요, 학생이.
네.
그죠? 이제 수업을 쫓아간다든가 가는데 그냥 왔어요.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그런 과정을 거치는데, 정혁이는 어땠어요?
저도 굉장히 힘들었고요.
음.
처음에 왔을 땐 영어가 솔직히 잘 안 돼서 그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에 들어오지 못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육 개월 동안 다른 학교에 다니다가 그 육 개월 동안 공부를 하고 여기로 옮겼는데 처음에 다른 거는 괜찮았는데 영어가 굉장히 힘들다고요.
음. 음.
영어가 한국에서 배우는 영어랑 너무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여기에 여기 국제학교 영어 과정 같은 게 막 시험 같은 거 보면은 굉장히 길게 뭘 써야 되고 객관식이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리고 정말 답이 사, 사람마다 정, 정말 천차만별이고 되게 창의성 같은 것도 많이 보고 그리고 논리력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처음 와서는 정말 되게 평가하는 방식 같은 거 다르고 선생님들이 좋아하시는 기준 이런 것도 굉장히 달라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고 말하는 것도 정말 힘들었고 학원을 한국에서 학원을 되게 굉장히 많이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좀 고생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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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는데도 뭐 시간이 지나면 그건 해결이 되는 문제인 것 같고 노력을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질문. 이제 부- 제가 궁금해하니까 남들도 궁금해할 것 같아요.
네.
이 북경에 보면은 여러 개 있잖아요, 인터가.
네.
근데 이제 인터 학생들 기준으로 뭐 어머님들 뭐 저기 전문가님들 말고 우리 정, 정혁 학생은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이제 북경에서 몇 개 이제 그 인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인터의 구별 뭐 한 다섯 개 정도만 이제 뭐 생각나는, 자, 뭐 이 학교는 이런 얘기가 있고 친구들 보면 이런데 어? 뭐 이런 거 좀 얘기해 줄 수 있나? 왜 뭐 선전하는 게 아니고 어?
음.
비교 평가하는 게 아니고 그냥 궁금해하잖아요. 모르는 사람들.
네. 어, 일단 가장 크고 유명한 학교는 아이에스비랑 웹 그리고 더리치 세 개가 제일 크고 유명한 것 같은데 워낙 학생들도 많고 학교 규모, 규모도 크고 역사도 약간 긴 편이니까 아이에스비랑 아이에스비는 특히 더 긴 편이니까 되게 선호도가 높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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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한국 대학 보내는 실적도 아마 되게 크기 때문에 학생들도 많고 그러니까 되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음. 음.
그리고 남, 다른 학교들도 굉장히 좋은 학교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영국, 영국계 학교 중에는 해로우나 뭐, 뭐 비에스비 이런 학교도 있고 세청이나 이런 학교도 되게 많이 다니는 것 같고 아이씨아이에스 이런 데도 정말 애들 많이 가기 때문에 정말 폭이 넓기 때문에 정말 지원할 수 있는 기회도 넓고 그리고 갈 수 있는 학교도 굉장히 많으니까 그냥 음, 골라서 <laughs> 선호하시는 대로 가시는 게 좋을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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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가 듣기로는 뭐 학교 다 그렇진 않지만 제 주변에 아이에스비 다니는 쪽은 전부 이제 영어권으로 가는 저희가 많아요.
같아요.
제 주변에.
네. 네.
그다음에 또 이제 한편으로는 의외로 모 학교 같은 경우는 갔더니 한국 학생이 삼분의 이다.
음,
이런 경우도 사실 많잖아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어,
그거는 약간 학교마다 분위기가 좀 달라요.
그렇지.
학교마다 분위기가 다르고 학, 학, 학교에 있는 학, 아니 한국 학생 수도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음, 북경에 사는 친구들한테 물어보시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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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역시 우리, 우리 정혁이는 사람이 됐다.
북경에 사시는 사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어, 남 얘기 별로 하지 안 하는구나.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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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북, 아니 무슨 저희 엄마가 여기 오시기 전에 카페 무슨 카페가 있더라고요, 네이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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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북경 무슨 유학생 그런 거 있더라고요.
북경호?
그런 데서도 정보 많이 얻으실 수 있고 일단 여기 와가지고 일단 들어가실 수 있는 학교 들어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어, 음,
예를 들어서 학원 선생님이랑 상담하거나 어디 학교가 좋고 어디 학교는 어떻고 이런 얘기를 들- 듣고 나서 그때 선택하시 하시고 옮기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그럼 우리 정혁 학생 마지막 질문. 저기 그 지금 더위치 학교에 선배들 있잖아요.
네,
그죠? 우리가 이제 그 우리 교민 수료된 지가 이십삼 년 됐으니까 그 학교는 뭐 그렇게 이제 안 됐을 것 같고, 이 선배들하고 이런 뭐 이렇게 그 유대관계가 이런 게 있나?
네.
어때요? 지금 여러분들 학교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 학교만.
저희는 저희는 학년마다 굉장히 다르고 그냥 되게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고 서로 정보도 가끔씩 주고받고 왜냐면 서로 다 윗학년 선배들이 되게 학교를 잘 가셨기 때문에 저희도 그걸 보고서 어 약간 정보도 얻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스펙은 어떠, 어디까지 준비해야 되는지 되게 그거를 그걸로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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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한국 가서 가끔 만난다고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더위치도 이제 뭐 학생회 이렇게 해서 이제 뭐 한국 가면은 선배들하고 이렇게 모임을, 아, 그렇구나.
네. 네. 한국 그룹이 작기 때문에 서로 결속력, 아니 결, 결속력이 있는 편이죠.
음. 음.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린 거는, 그렇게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잖아요, 여러분들이.
네,
그때 선후배 뭐 이렇게 과정 지냈던 분들이 제일 오래 가는 것 같아.
네,
이게 인생을 살면서. 그래서 여쭤본 거예요.
네.
음. 자, 이제 우리 한국국제학교에 우리 현정이도 한 말씀.
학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음, 나도 뭐 학교, 어? 뭐 교육과정, 어?
네.
일단
음, 제가 맨 처음에 한국 학교에 와서 놀랐던 건 친구들 관계 다 같이 어울려 지내고 그런 부분에서도 놀랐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학생들이 자발적인 참여 같은 게 되게 잘 돼 있는 거.
음, 음,
학교의 프로그램이 선생님들이 주도해, 주도하셔서 만든 프로그램보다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주최해서 만든 프로그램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어, 선생님들이 거기에 따라주셔서 어, 그 프로그램을 크게 키워서 어, 음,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경우도 많고요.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아, 이 학교는 학생들의 그런 자발적인 참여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구나 이런 걸 많이 느꼈고 어, 저는 학교 활동을 많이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것처럼 제가 할 제가 음, 뽐내는 그런 역량을 좀 많이 뽐 이렇게 뽐낼 수 있었던 그런 학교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학생들이 음, 무엇인가를 준비하고 이런데 되게 적극적이고 자발적인 모습을 뽐내다 보니까 그런 게 성, 하- 학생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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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교 그런 분위기가. 음.
저 똑같이 우리 현정이한테도 똑같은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일 학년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학교 활동 열심히 하시겠습니까? 내신 준비하시겠습니까?
우선 내신을 챙기는 게 가장 <laughs> 먼저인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시면 내신도 신경을 쓰시고, 그 다음에 활동도 또 지금 못지않게 더 열심히 하시고, 그죠?
네. 네. 워낙 학교 활동 잘 돼 있는 학교다 보니까 어, 학교 축제도 되게 많고 행사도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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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학교만의 특별한 행사도 되게 많고 그런 거 조금만 참여해도 그거에 따른 그런 받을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느끼고 받을 수 있는 게 큰 경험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건 학, 북경 한국국제학교 오시는 그런 분들은 그런 학교의 활동 같은 걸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만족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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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뭐, 우리 그 특례 입학 준비 과정인데요. 금방 우리 인터하고 한국국제학교를 말씀을 나눴고, 그다음에 한국국제학교 학부형님이시고, 또 인터 그 학부형님이시니까, 뭐 학부형님들 입장에서 보셨을 때, 그 각자 요 학교별로 뭐, 뭐라고 할까, 장단점이라고 할까?
예.
이런 점.
요 앞에 이제 잠깐 안 다뤘던 부분, 하- 중국 로컬 학교 다니다가 한국 특례 입시 준비하는 경우 있잖아요.
예. 음, 음, 예, 예.
요거는 제가 저희 둘째가 중국 로컬 다니다가 삼 일 학기 때 이제 한국 국제학교 트랜스퍼하는 경우였는데 중국 로컬 학교만 쭉 다니고 졸업하고는 대학 입시하기는 거의 불가능하고요.
어, 어. 음, 음.
여기 중국 특례는 불가능하고요. 이렇게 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네.
아, 잠깐만요. 둘째 지금 말씀하신 자제분은 그러니까 로컬 학교 몇 년 다니신 거예요?
네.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오 년. 네, 그죠?
사 년.
사 년?
네.
아, 예. 네, 말씀해 주시죠.
예, 이런 경우에는 음, 특례를 두드릴 그런 공부를 아예 못하고 있기 때문에 따로 지필고사를 준비하든 그 지필고사가 더 빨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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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은 이런 서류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짧기 때문에 어, 이럴 경우에는 지필고사 준비해서 가는 게 제 생각에 나을 것 같고요.
음,
저희 이제 둘째가 애들 큰애랑 막내는 지금 인터를 다니는 중에 있는데 큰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커리큘럼을 따라서 어, 다 졸업을 하고 간 케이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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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막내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비 과정을 제가 하고 있는데요.
음,
이 아이비 과정이 어, 보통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음, 음,
아이들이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 난이도가 거의 대학 수준이기 때문에 에이치엘 정도 준비하려면은 이렇게 덜리치나 좀 아이에스비나 웹이나 어, 전통이 오래되고 어, 좀 지원을 학교에서 좀 많이 하는 학교는 그래도 아이비를 따로 어, 부모가 서포트를 안 해도 성적이 좀 따라가는데 그 이제 밑에 있는 학교들은 부모가 또 따로 과목별로 아이비 성적을 내기 위해서 조금 음, 수고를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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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이랑 같이 수고를, 수고를 해야지만은 이 내신을 따라갈 수가 있고, 그리고 어, 밑에 뭐 에이피나 L레벨 같은 경우는 뭐 세 과목을 하게 되는데 이런 거는 한국 대학에서 많이 어, 인정해 주지는 않으니까 어, 가장 어, 인터에서 음, 많이 하는 과정이 그 아이비 과정인데 대학을 보내기 위해서는 그래도 아이비 과정에 충실해서 보내는 게 조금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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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인터에서 공부를 하는 경우에는.
음, 음. 그럼 이제 큰 자제, 큰 이제 자제분도 이제 한국으로 가신 건가요?
네, 둘 다 한국으로 갔는데요.
음, 음,
큰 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인터내셔널 인터 졸업을 하고 바로 보냈는데 또 케이스가 틀려요.
음, 음,
한국에서 중이 중삼을 마치고 온 케이스였거든요. 걔네들은. 그러니까 일, 일단은 그 뭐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이면은 다 끝나니까는 어느 정도 한국의 그런 교과 과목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물론 똑같은 케이스인데 우리 저 학생처럼 일 년 정도는 인터 가서 적응하기 힘든데 고다음부터는 아이들이 어, 습득 능력이 돼가지고 음, 공부하는 거는 무리가 없었고 일단 대학 보낼 때 조금 어, 장점이 되는 거는 인터 다니면 영어가 영어가 어, 강세기 때문에 어, 특례 지필로 가게 됐는데 어, 지필 시험 볼 때는 되게 유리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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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음, 이때 인터 다닐 때 서류 준비를 갖다가 안 할, 안에, 안에 있는 상태에서는 그냥 지필로 가는 게 제일 나은 것 같고 서류 준비가 돼 있는 경우에는 서류로 apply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지금 음, 한국국제학교로 이제 트랜스퍼하는 경우에는 어, 조금 편하죠. 인터에서 보내는 것보다는 일단 학교 선생님, 뭐 진학 상담 선생님이 서포트를 해주시고 학교에서 지필도 많이 도움을 주기 때문에 어, 그거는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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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일단 좀 다- 다른 질문을 좀 드리고요.
예.
자, 그다음에 우리 그 한국국제학교 우리 학부형님 대, 음, 네, 우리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이가 계속 한국국제학교만 다닌 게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삼 년하고 십이 년을 나눠서 저는 이제 설계를 했어요.
음, 예, 예,
일단 그래서 이제 저희 큰아이 같은 경우는 어 인터를 오 년 다니고 어 외국 대학을 갈 것인지 한국 대학을 갈 것인지 정하는 기준에서 한국 대학을 가겠다고 중삼 때 이제 말을 하길래 그러면 한국 대학을 가려면 한국에 가서 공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이제 세- 판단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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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아무리 영어를 잘하고 해도 일단 한국에 가면 재외국민은 아주 소수고 다 한국에서 공부하고 온 학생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 국제학교 가서 어쨌든 삼 년을 한국 공부를 하고 한국 대학을 가는 게 맞다고 기본적으로 생각해서 저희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저희 큰아이를 옮겼는데 음, 저는 그건 정말 잘한 예, 일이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서류로 갈 것인지 뭐 저 제가 봤을 때는 인터 다니는 게 좋으냐 뭐 한국국제학교 다니는 게 좋으냐 이런 거를 가르기 전에 일단 우리 아이가 서류로 갈 아이인지 아니면 지필로 갈 아이인지 그거를 먼저 보고 어쨌든 서류라는 것은 해외에서 왔기 때문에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일단 영어 점수, 내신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일단 인터 같은 경우는 아이비 그 학교가 얼마나 좋은지는 한국에서 다 몰라요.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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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아이에스비가 좋대도 그 사람들이 어떻게 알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아이비라는 어떤 공인 그러니까 공증된 어떤 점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수가 높은 아이가 당연히 공부를 잘한 아이로 뽑을 수 있겠고 한국국제학교 같은 경우는 내신이 이제 모든 과목에 다 나오니까 거기에서 뭐 얼마나 뭐 좋은 점수를 받았는지가 어 생활기록부에 있으니까 그걸로 내신 판단을 할 것이고 그 내신을 제외한 어떤 거 가지고 아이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서류를 평가할 것인가 하면 이제 뭐 이외에 다른 공인 점수라든지 뭐 중국어 에이치에스케이라든지 뭐 음, 그런 게 이제 중요하다고 저는 보는데 일단은 이제 각 학교의 장점은 있겠지만 일단 한국국제학교의 장점은 서류도 준비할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또는 이제 특례의 지필 공부도 할 수 있고 예, 이런 게 이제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저는 그게 장점이라고 일단 얘기를 하고 싶네요.
음, 음, 예.